영상 하단의 고정 댓글 클릭 후 지금 바로 무료방으로 입장하세요.
안녕하세요. 동학개미TV의 안산개미 인사드립니다. 제가 오늘 리뷰해볼 종목은 바로 랩지노믹스라고 하는 종목이 되겠습니다. 코드 번호가 084-650이고요. 현재 시간은 8월 7일 수요일 오후 2시 44분 넘어가고 있습니다. 랩지노믹스의 상승이 정말 무섭습니다. 여기서 거래량이 제대로 터져버렸고요. 그리고 제가 이제 5일 전에 방송을 또 했었죠. 요때 보시면은 이제 8월 2일 날 제가 방송을 했었고요. 여기서 어쩌면 이게 상승 초입불 가능성도 있다. 지금껏 보여주지 않았던 거래량이 확실하게 들어온다. 요렇게 말씀해 드렸습니다. 그 부분이 지금 현재 또 정확하게 맞아가고 있습니다. 그리고 나서 여기서 슈팅을 또 쐈다라는 것이죠. 지금 현재 이렇게 가는 것은 바로 이 코로나 19가 다시 뭐죠? 확산되고 있다. 그래서 진단키트가 현재 팔리고 있다. 요 이제 이슈가 있기 때문이죠. 거기에 대한 우리가 뉴스를 좀 안 볼 수가 없을 것 같아요. 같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코로나19인데요. 지금 현재 보시면 올림픽 선수촌에도 코로나19가 덮쳤다라고 합니다. 여름철 유행 한동안 이어질 것이다 라고 얘기를 해요. 그래서 국내에서도 입원 환자가 한 달 새 5배 증가했고요. 호흡기 환자 3명 중에 1명은 코로나라고 합니다. 해외도 코로나19로 몸살이고요. 올림픽 참가 선수 40명 이상이 양성이다라고 하죠. 동절기 대유행 올 수도 있고 10월 고령층 면역 저하자 신규 백신 접종해야 된다라고 얘기를 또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 보니까 오미크론 신규 변인데요. 바이러스인데 KP.3 출현이 코로나19 유행을 이끌고 있어서 당분간 감염자가 계속 늘어날 것이다 라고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국내 코로나 환자가 한 달간에 무려 5배 증가했다라고 얘기를 하고 있어요. 7월 4주, 넷째 주 코로나19 입원 환자가 전체 바이러스성 입원 환자 32.7%로 가장 많았다라고 합니다. 그러니까 입원 환자 중에서 이 코로나로 이번에 입원한 환자 수가 굉장히 많다라고 얘기를 하고 있고요. 그 다음에 이제 각국에서 보고된 양성률은 지역마다 차이가 나지만 평균적으로 10%를 넘는다라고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자, 파리올림픽에서도 최소 40명의 선수가 양성 반응을 보인 것으로 지금 현재 파악이 된다라고 얘기를 하고 있고요. 또한 이 고령층 면역 저하자 10월에 신규 코로나19 백신 접종해야 된다라고 얘기를 또 하고 있습니다.
어쨌든 코로나19 바이러스가 다시 늘어나고 있다라는 거예요. 그러다 보니까 지금 현재 진단키트 중에서는 랩지노믹스가 거의 대장격으로 지금 가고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당연히 환자가 증가하면 당연히 이 뭐죠? 코로나 이제 진단키트가 늘어날 수밖에 없어요. 랩지노믹스 외에도 뭐 진매트릭스 오늘 상한가 가버렸죠. 엑세스바이오 그동안 박살이 났었던 종목들 상한가 가버렸고요. 그 다음에 이제 뭐 오상자이엘 뭐 요런 회사들, 그 다음에 뭐 랩지노믹스, 그 다음 22% 굉장히 좋다 이거예요. 그 다음에 뭐 나노엔텍 요런 종목들, 그 다음에 뭐 미코 바이오, 미코 이 바이오, 메드 뭐 요런 회사들, 그 다음에 이제 녹십자 MS 11%씩 급등 나오고 있습니다. 그 다음에 뭐죠? 그 다음에 여기 코로나19 관련해가지고 또 치료제 만든 셀트리온도 오늘 주가 간다라는 거예요. 그런 부분들을 봤을 때 지금 현재 코로나 종목들이 다시 조금 더 올라갈 가능성은 대단히 높다. 왜냐하면 이게 없어져야 되는데 계속 증가하고 있어가지고요. 그동안 좋지 못했던 진단키트들이 이게 사양산업이다라고 지금까지 분류가 되어 있는데 다시 이런 사업들이 커질 수 있을 가능성은 있다. 뭐 요렇게 볼 수도 있다라는 것이죠. 지금 현재 변이가 있는데 KP3 확산된다라고 합니다. 근데 이 오미크론이라고 하는 게 기존의 코로나보다는 위력은 조금 약합니다. 약한데 대신에 전파력은 조금 더 강하지 않나 이런 생각이 듭니다. <clears throat> 자, KP3는 아무튼 오미크론의 하위 변종이다라고 얘기를 하는데요. 국내에서 검출률이 11.1%에서 7월에 39.8%로 크게 증가했고요. KP3는 오미크론 이후 나오고 있는 하위 변이 중 하나로 미국에서 서서히 유입된 것으로 추정이 된다라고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지금 보시면 쉬어도 열나고 목이 아프다라고 하면 코로나19 의심해 봐야 된다라고 얘기를 하네요. 고열, 콧물, 기침, 오한, 식은땀, 인후통, 두통, 근육통, 미각, 후각 상실 등이 나타날 수 있다라고 얘기를 하고 있고요. 코로나19 증상의 중증도는 어떤 변이 바이러스인지보다 개인의 기본 건강 상태와 면역력에 더 큰 영향을 받는 것으로 보인다라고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따라서 지금은 어쨌든 코로나가 계속 확산이 되다 보니 진단키트 종목들이 죄다 올라가고 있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특히나 저는 그 중에서도 랩지노믹스가 더 갈 것 같아요. 왜냐하면 여기 이제 거래량 터트렸고 제대로 된 상승 나왔고요. 그리고 드디어 뭡니까? 역배열에서 정배열로 가는 요 자리에 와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오늘 상한가 안 간다라고 해도 괜찮아요. 왜냐하면 이 종목은 여기서 끝날 게 아니라 추가 상승이 가능해 보인다라는 거예요. 따라서 제가 봤을 때는 이 랩지노믹스 가지신 분들은요, 조금 더 가지고 가 보십시오. 비록 1분기 실적이 좋지 못했고 2분기도 안 좋아질 수 있습니다. 근데 3분기는 좀 좋아지지 않을까. 왜냐하면 코로나가 확산이 되니까 매출이 3분기에 몰빵돼서 증가하겠죠. 그렇게 본다라고 하면 3분기의 실적은 그래도 한번 기대는 해볼 만하지 않을까. 개인적으로는 그렇게 판단을 하고 있어요. 그런 부분들을 우리가 생각해 본다라고 하면 제가 봤을 때는 현재 랩지노믹스는 계속해서 가지고 가시는 게 좋지 않을까, 이렇게 판단하고 있습니다. 조금 더 가지고 가보십시오. 제가 봤을 때 1차 목표가로 제가 봤을 때 아마 여기 4,500원 정도, 요 정도 잡으면 되지 않을까요? 여기서는 조금 팔아야 돼요. 항상 여기서도 마찬가지인데 여기서 이제 급등이 나왔을 때 여기 구간에서 이만큼 빠졌거든요. 그러면 여기서 좀 걸릴 수 있어요. 근데 여기 4,000원에도 원래 걸릴 수는 있어요. 매물이 조금은 있기 때문에. 근데 4,500원 요 자리가 여기 거래량이 있어서 요 구간대가 매물이 좀 있습니다. 4,000원하고 4,500원. 근데 이런 거래량이 나와준다라고 하면 이거마저도 뚫지 않을까. 만약에 4,500원 돌파한다면 그 다음은 여기 5,500원이에요. 2차 목표가. 요렇게까지 갈 가능성도 있으니 제가 봤을 때는 이 랩지노믹스 같은 경우에는 지금은 어쨌든 보유하시는 게 더 낫다. 요렇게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어쨌든 이 바이러스가 제가 봤을 때는 이게 자꾸 코로나는 변이가 계속 생기다 보니 이 바이러스가 빨리 없어질 것 같아 보이진 않다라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제가 생각했을 때는 랩지노믹스 가지신 분들이라고 하면 조금 더 기다려 보십시오. 제가 봤을 때는 확실한 건 아닌데 운이 좋다면 5,500원까지 회복될 가능성도 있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하고 있습니다. 따라서 조금 더 가지고 가보셔라 라는 말씀 드리고요. 혹시라도 저희랑 해보고 싶다면 010-4889-2820으로 연락주세요. 한 달 10만원인데 시장이 안 좋은 가운데서 저희는 포스코 인터내셔널 5% 또 수익 실현했습니다. 7월에도 굉장히 잘 했고요. 아시겠죠?
그리고 뭐 코로나, 여기 이제 랩지노믹스 제가 5일 전에 찍어드렸는데 가지고 가실 분들은 더 가지고 가보셔라. 지금 본 적이 없는 거래량 터졌다라고 하면서 그렇게 얘기해 드렸습니다. 그래서 방송 보고 사신 분들이라고 하면 수익이 꽤 많이 났을 거라고 저는 판단합니다. 가지고 가실 분들은 조금 더 가지고 가시는 게 낫지 않을까. 아무튼 여기까지 설명드리고요. 그래도 저희랑 함께 해보고 싶다. 010-4889-2820으로 스윙이라고 문자 주십시오. 그러면 오늘 방송 마무리 짓겠습니다. 또한 저희가 무료 텔레그램방 아래 링크 드릴 테니까 필요하신 분들은 그거 누르셔가지고 또 들어오시면 좋을 것 같네요. 그러면 오늘 방송은 여기서 마감하도록 하겠습니다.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